개신사입니다. 오늘은 뉴비인 줄 알았는데 사실 힘을 숨긴 고인물이라면 이라는 컨셉으로 촬영을 해볼 거긴 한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진짜 사실 날먹하려고 찍는 겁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Let's go! 저는 즐길 거기 때문에 게임 진짜 대충대충 날먹할 겁니다. 자, 돌칼에 양털 세트 챙기고 다이아 떼주고. 20렙 한 명도 없네. 팀에 20렙 없다고 지금 투덜댄 거 같은데? 20렙은 아니지만 20렙처럼 잘할 자신은 있긴 해. 견뎌! 네가 고른 팀원이야. <laughs> 다이아몬드 가디언 나왔다. 나갔어. 아이 뭐야, 왜 나가? 귀찮네. 그러면 빨리 끝내야 되잖아. 아니 말을 하지. 캐리해달라고, 이겨달라고, 우리 팀 뭘 좀 해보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형이 움직여주지. 이렇게 움직여주잖아. 자, 피해주면서. 자, 침대도 캤죠? 한 명만 잡으면 리퍼라서 살아갈 수 있죠. 자, 일단은 침대는 다 터졌죠. 자, 에메랄드 6개 배달 나이스. 인챈트 또 발라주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저기 있으니까 가봅시다. 잡아주고. 자, 2명 있는데 2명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한 명 이렇게 만들고 잡았죠. 이제 아이, 말을 하지. 그러면 내가 이겼지. 아, 우리 팀 친구가 나가서 제가 좀 더 인원을 메꾸고자 열심히 했습니다. 키트에 의미가 있나? 조합을 맞추면 이해를 하는데 핑이 진짜 안 좋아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300에서 400 사이거든? 싸움 자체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힘든데 괜찮아요. 우리 팀 믿자. 우리 팀 34렙 32렙이잖아. 나랑 싸우겠다는 거야? 들어와.
내가 날먹한다 했지 침대는 준다는 말은 안 했어. 와? 아, 이거 핵이다. 핵이에요. 아, 인도 서비라서 이게 PVP가 성립이 안 되네요. 인도 서브만 아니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오케이. 침대 깼다. 잡아야 돼. 제발. 이지. 아, 핵쟁이만 잡으면 돼. 아, 인도서만 아니면 핵쟁이 금방 잡는데 인도섭이라서 핑도 터져갖고 아무것도 못하네. 그래도 핵쟁이 잡았으니까 저는 날먹을 할 거기 때문에 천천히 게임을 할 거고요. 다이아 먹으러 가볼게요. 게임 천천히 할 겁니다. 우리 팀이 힘들어 할 것 같으면 도와주고, 우리 팀 알아서 열심히 잘 하겠죠? 우리 팀을 믿자. 알아서들 해 얘들아. 나 좀 집에 있을게. 알아서 할 수 있지 너네들. 잘한다. 아이고, 바바리안 죽었어. 다이아 고마워. 다이아몬드 가디언이 나왔습니다. 먹으러 가자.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우리 팀 열심히 다니는데? 오, 괜찮은데? 팀 잘 만났다. 다이아 골렘 먹었고. 내가 도와줘야 돼 얘들아. 자, 우리 2tier도 찍혔고요. 굉장히 잘하고 있긴 있어. 아, 그러지 마. 아니, 나 때리 잡으러 오지 마. 무서워. 이 인챈트까지. 와, 뭐야 이 친구. 와, 다이아 열심히 먹는 친구다. 와, 너는 칭찬 스티커 10개도 모자란다. 아주 잘하는구나. 우리 바바리안 친구는 아직까지 나무칼이고요. 도와줄까요? 둘 다 떨어져. 잡았당. 안녕. 고마워 다이아. 침대를 깨야 되나? 침대를 깰까요? 아유, 귀찮네. 내가 물어보긴 했는데. 아, 알았어, 깨줄게. 일로 오세요. 너도 일로 와. 어? 어이구. 잡았죠? 자, 여기는 끝냈죠. 일단 파란색은 끝냈고, 다음 분홍색 돌방 3명 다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아, 저기 안 밀리네. 이렇게 빨아주고. 뭐하니 여기서. 껴서 죽이고. 다음은 노란색 양털 방어 하나다. 깨주고. 잡았다 하나. 자, 일로 오세요. 오세요. 이제 이번 판도 게임 천천히 할 거고요. 우리 팀이 도움을 요청하면 움직일 겁니다. 그때까지는 안 움직일 거야. 제가 이 컨텐츠를 짠 이유가 뭐 물론 진짜 게임하기 귀찮고 날먹하기 위해서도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뉴비분들의 게임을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비분들이 게임을 접는 이유가 첫 번째로 키트 문제도 있고, 두 번째는 고인물들 때문에 게임이 어려우니까 승리를 못하는 거야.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해서 확정적으로 승리를 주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좀 짠 것도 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성취감을 위해서 뉴비분들이 도움을 요청하면 할 겁니다. 일단 뉴비분들도 게임을 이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자기가 어느 정도 만족을 해야 게임이 더 재밌는 법이잖아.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적을 잡으러 다닐 것도 아니고 침대도 무조건적으로 깨지는 않을 겁니다. 블루 깨줘? 깨달라고? 힘드니? 블루면 오른쪽 아닌가? 알았어, 깨고 와줄게. 저는 침대가 안 깨지는 타이밍이긴 한데 여기 핑크잖아. 블루가 어디야? 여기네? 일로 오세요. 일단은 맞자 나한테. 깼어? 알아서 해 이제. 핑크색이 바바리안이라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4kill 바바리안? 아, 돌칼 정도 나왔겠다. 오, 인챈트 센스쟁이. 어? 잠깐만, 이거 옐로우팀 마이너가 생각보다 잘 컸겠는데? 킬에서 10번 캤을 건데? 이거 마이너부터 잡아줘야겠다. 이거 이길 수도 있겠다, 마이너 때문에. 나머지는 우리 팀한테 맡기고 빠질게요. 에메랄드 먹으려면 얘들아. 침대까지 다 깨줬어. 너네들이 이제 알아서 다 하면 돼. 알아서 해봐. 무조건 이겨주는 것보다 나머지는 너네한테 맡기고 너네가 실력을 키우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야. 자, 우리 요 두 명이 뉴비라기보다는 레벨이 높은데, 자, 가자. 그렇지. 자원싸움 좋잖아. 오, 좋아. 올라갔어. 쫓아가야지. 내 집에 못 가. 그렇지. 잡았다. 나이스. 마지막 한 명 리퍼야. 여기 있거든. 자, 이래 밀어도 돼. 우리랑 나랑 같이 파티 먹었던 애가 아니긴 한데.
어? 이거를 이렇게 이긴다고? 레전드. <laughs> 좀 어이없게 이겼는데. 자, 이렇게 뉴비분들을 데리고 게임을 해봤는데요. 배드워즈 특성상 고인물들은 계속 넘쳐나고 뉴비분들이 유입이 어려워서 뉴비분들이 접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바!